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
그냥 줄이, 옆에 줄이 실장님. 잠깐, 잠깐, 잠깐.
저 이거 무조건 기다려야 돼요. 놀이공원처럼.
진짜 엄청난 인파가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크래프톤. 아, 여기다.
오케이, 크래프톤 여기.
크래프톤.
와, 와.
근데 이미지로 본 고양이보다는 좀 귀여움이 덜한데?
근데 약간 creepy한데?
그러니까 약간 괴수 느낌 나는데? 되게 요괴처럼 보여.
요괴, <laughs> 요괴라니요, 실장님.
<laughs> 아, 고양이 다시 봐도 너무 아, 약간 강림 중이잖아 지금.
요괴, <laughs> 요괴 고양이.
<laughs> 이 인조이 세상을 약간 찬탈하려고 강림 중인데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서 막아내야 됩니다.
고양이가 눈이 왜 이렇게 올라갔어?
아, 저거
<laughs> 실장님이 요괴 같대요.
아, 지금은 사실 처음에 살쾡이가 왔었어요.
<laughs>
저희 처음에 왔을 때 이랬어요. 이거 아 이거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이거 잡기에 진짜.
노력했다는 걸 보여주는 게 낫지 않아요?
그치, 많이 노력하신 거네. 야, 저 많이 좋아졌네, 고양이가. <laughs> 진짜 웃겨.
야, 오늘 엄청 많은데? 어제보다 더 많은데 줄이?
인조이는 미디어 시연도 지금 꽉 차가지고 인터뷰도 많이 하신다고 하고, 여기 뭐 단단히 간식이랑 준비해 오셨네. 아, 근데 여기 실장님 확실히 여성 유저가 많다.
그치.
어, 확실히 여성 유저가 많아.
아니 근데 줄이 어제에 비해서 훨씬 길어.
아니, 줄이 벌써 좀
약간 입소문 타나 봐. 근데 이 정도면은 인조이는 사실상 현재 게임스컴 약간 top tier 관심도를 받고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저분들은 오늘 하루 여기에 그냥 건 거거든? 어, <laughs> 엘리베이터.
에이알 컴퍼니로 입사하는 중.
안녕하세요. 음, <laughs> 그러면 약간 이게 입, 입사하는 느낌인 건가? 아니면은 이 살러 들어가는 건가?
입사, 에이알 컴퍼니.
아, 컴퍼니에 입사? 자, 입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 네, 안녕하세요. 만드는 거부터겠지?
컨셉 정하셔야 돼요, 컨셉.
컨셉?
네.
무슨 컨셉?
조이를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지 실장님 컨셉.
일단 뭐 가장 나답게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럼 여기서 일단 나랑 제일 닮은 애를 평상시 거울도 보기 싫어하는데 <laughs> 아니다, 너무 잘생기게 나오는데? 나중에 막 사진 같은 거 올리면 만들어주는 그런 것도.
네, 있어요. 이거 다 만드시고 난 후에 캔버스 올리기 하시면은 이렇게 뽑아서 사원증 가져다 드리거든요.
<laughs> 사원증 당황스러운데? 잘생기게 만들면 나중에 놀림당할 것 같은데?
아, 과해, 과해. 아, 여기 돌아다니니까 이런 분들 많으시던데.
네, 맞아요. <laughs> 얼굴 가까이 가져가면 흰 점이 생기거든요.
요 정도.
이 점을 클릭하시면서 조정하시면 되시고.
아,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세부적인 편집이 필요하다 싶으면 세부 편집 모드 들어가시면
아 이게 이게 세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이게 일반 편집이고요. 세부 편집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정이 가능하세요.
아니, 눈 좀 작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 객관화할 시간이에요. 좀 옆으로 좀 늘려야 될 것 같은데?
아예 사람을 어디까지 가져갈 생각이지? 이건 너무 졸려 보이지 않니?
자기 객관화 아직 잘 안 되시는 것 같네.
됐나?
어, 좀 느낌 있는 것 같은데?
어, 네, 조금 느낌이 있어요.
<laughs> 눈을 작게 했더니 느낌이 있대.
캐릭터 기질 여기서 한 가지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음,
실장의 중재자.
중재자?
아, 차분하고 평온한?
중재자는
아, 아닌데.
뭐? <laughs> 아니라고? 통솔자.
아, 통솔자. 솔직하고 과감한.
자신만만, 도전정신, 지배적, 리더십. 좋아.
이렇게 사원증 만들어 드릴까요?
음, 괜찮겠니? 얘들아?
네?
이 얼굴로 괜찮겠어?
아이, 아이, 똑같, 똑같습니다.
욕 안 먹겠어?
네.
거짓, 거짓말 하지 마.
똑같아요.
<laughs>
누가 실장님인지 구분이 안 돼요.
살 좀 빠지면
뭐라고?
살 좀 빠지면.
그런 날은 오지 않아. 그럼 됐어요. 완전 누르면 되나요?
네, 그럼 이제 캔버스에 올리기 한번 눌러주시고 그다음에 캐릭터 스크린샷 한번 촬영할게요. 그다음에 여기서 표정이랑 포즈 정해서
얘 우울하니까 눈이 안 보이는데.
아, 이 표정 좋아. 이거 뭔가 하기 싫어할 때 표정 똑같아요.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아, 너무 흉해. 아, 보기가 힘들어. 너무 흉해. 요거 요거 요, 요 정도 괜찮네. 요 정도. 소파.
아, 좋다, 좋다.
오케이.
네, 이제 나중에 저희 직원이 사원증 가져다 주실 거고요.
<laughs>
다른 캐릭터들 만드신 거 캔버스 구경하시면 되세요.
아, 방금 트럼프 있었어.
트럼프? <laughs> 와, 그거 엄청 비싼데? <laughs>
와, 똑같다.
이제 도원이랑 블리스베이 두 중에서 살고 싶은 도시를 한 가지 선택하시면 되세요.
이런데 나중에 나오는 건가요?
네, 아직
아, 아, 인도네시아 개발 중. 블리스베이를 보여드리는 게 낫겠지 그래도?
아, 맞다.
사원증 나오셨거든요.
아. 아, 근데 잠깐만요. 메모키 위치가 너무 이마 한가운데인데? 약간 범죄자 같지 않아? <laughs> 자, 집.
회색 아이콘으로 표시된 집 중에서 한 가지 선택하시면 돼요.
아, 회색만. 이런 데가 일단 view는 좋긴 한데 해일 오면 한 방에 가는 거잖아. <laughs> 넓은 집으로. 야, 완전 성공한 삶인데 벌써? 집만 딱 들어가도 핸드폰도 있네. 낭만적 관계, 한 명의 <laughs> 썸 관계 맺기.
그리고 이제 자동차 구매는 여기 어플에서 가능하신데 구매하시고 나시면은 자동차가 집 앞에 주차돼 있을 거예요.
아, 자, 픽업 트럭. 집 구경부터 좀 할까요? 어, 스탠바이미 있는데? 와, 집.
좋구만. 음악 같은 경우도 나중에 감상할 수 있을란가? 음악 선택하기. 그러니까 이런 류의 게임은 나중에 제휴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실제 가수들이랑 제휴해가지고 음악 나오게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양문형 냉장고, 비빔밥 먹기. 아, 비빔밥 안 좋아하나? 하트가 깨져 있는데?
아니, 비빔밥이 완전 리얼해.
아까 내 차 와 있다 하지 않았나? 아, 이게 내 차다. 운전석 탑승. 이거 운전 설마 직접 해야 되나요? 아, 직접 하네. <laughs> 이거 부딪히면 어떻게 되는 거지? 사회에서 명망이 떨어지나? 거기까지는 지금 안 돼 있구나. 어, 지티에이까지는 안 된다. 아까 썸 타라던데? 여보세요? <laughs> 곽지우 씨, 말 좀 받아주세요. 애교를 담박 담아 인사하기. 어, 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레벨업 했다. 매력 능력 일 레벨 달성. 연락처라도 따야 되지 않을까? 썸을 계속 타려면?
한 번 더 말 걸실 수 있거든요.
어. <laughs> 고양이 얘기해. 먼저 얘기하고 봐. 고양이 얘기 무조건 먹히지. 다음. 평행우주를 믿는지 묻기는 뭐야?
대화 주제가 <laughs> 넓다.
근데 처음 본 사이끼리 되게 빨리 친해지는구나. 다음에 봬요. 다른 시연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어떤 걸 제일 많이 시간을 투자하시던가요?
보통 이제 캐릭터 만드시는데 이제 본인이랑 좀 닮게 만드시고 싶으셔서 디테일 하나하나 조정하시다 보니까 그쪽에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시고요. 여러 캐릭터랑 뭔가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던가 아니면 집에서 뭔가 좀 더 다양한 활동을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제 상호작용도 아주 다양한 걸 만들고 싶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는데 어느 날은 봤더니 조이가 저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리고 저희는 아기를 되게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아기가 가끔씩 이상한 행동을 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정말 또 어느 날은 빨리 어른이 되고 싶은지 그냥 핸드폰을 막 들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앞서 보여드린 것들은 저희가 많이 해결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걸 보여드린 건 인조이 팀이 뭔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하나 이렇게 수정해 나가서 정말 멋진 작품을 만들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인사하려고 기다리는데 인기 너무 많으셔가지고.
안녕하세요.
피디님.
아유, 많이 만드셨던데?
아, 아니, 아닙니다.
<laughs> 아유, 그때 본 거보다 훨씬 더 많이 나와가지고. 예. <laughs> 무사히 잘 개발되고 계시죠?
팀원들이 다 잘해줘서요.
나 그때 이후로 좀 많이 뽑으셨나요?
그쵸, 많이 뽑았어요.
직원들만 뽑았습니까? 아, 아.
고맙습니다. 아,
<laughs> 네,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기 너무 많으셔서 오늘 아니면 못 뵐 것 같아서 뒤에 있다가 뛰어왔어요.
그러세요, 진짜.
PUBG의 미니게임 사격존. PUBG는 크게 더 이상 홍보할 게 없어가지고 약간 미니게임처럼 만들어놨었는데 의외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이 사격을 해서 굿즈를 받아가는 걸 좋아한다고 하세요. 이게 다 사격줄이야. 그리고 이게 또 막상 쏘보면은 총이 손맛이 되게 좋대. 좀 잘 맞는데, 그래가지고 원래 첫날에 풀려야 될 물량의 일 점 칠 배가 풀렸대. 그래서 스탑을 걸었는데 선물 안 줘도 되니까 나 그냥 쏘기만 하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다섯 발 쏘는 건데 그다음부터 이제 선물 없이 열다섯 발 쏘는 걸로 바꿨대. 그런데도 사람들이 쏘, 쏘고 간다고 하더라고. 시간별로 약간 깃발 들고 순회 공연 하시, 다니시는 코스프레 하는 분들. 아, 아, 앞에 앉아 계신 분들 상당히 민망하겠는데? <laughs> 앉아 있었을 뿐인데 갑자기 포토존이 돼버렸어.
아, 가시는데요?
어, 아니 민망하니까 어쩔 수 없지. 다크앤다커랑 인조이 사이에 약간 가볍게 배틀그라운드는 이렇게 배치를 해놨는데 생각보다 인기가 상당히 많다. 이쪽에 다크앤다커 던전 들어가는 것처럼 꾸며놨고, 여기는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 계속 수고해 주시고.
실장님도 한번
싫어. 여기 굿즈들 모자랑 망토.
한번 써보긴. 알겠어요. <laughs> 안쪽 보시면은 요런 기물 같은 것들 다 이렇게 약간 아늑하게 사냥터 분위기로 꾸며놓고 요리솥 같은 것도 갖다 놓고.
근데 막상 게임에 들어가면은 이런 분위기는 아니야. 화기애애한 분위기 같은 거 없고 들어가자마자 일단 칼질부터 날라오는 약간 삼엄한 분위기이기 때문에 지금 노트북 버전으로 일단 무작정 들어가 볼까? 고블린 동굴. 아, 이제 시작이네. F. 아, 문 여는데 시간이 꽤 걸리네. 어, 아, 루팅이 제법 오래 걸리는구나. Dark Swarm이 몰려옵니다. 안전지대를 찾아 좁아지는 건가 보다. Dark Swarm이. 어, 저, 저 Dark Swarm이 저건가 보다. 아니, 궁수 괜히 했나? <laughs> 씨. 어, 어, 도망갈 데가 없는데?
지도 보면 저기 살짝 뚫려 있는 거 보이세요?
아,
아, 네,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아, 나 거기, 거기. 아니, 거기, 뒤에 반대쪽, 반대쪽.
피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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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달아.
피다라도 어떡해.
지금.
거기 갇혀있으면 뒤지는데. 바로 죽진 않겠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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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지금 이거 멀티플레이죠?
어, 멀티야.
여기 계신 분들이랑.
어, 아직 서로 못 만나서 그래. 아, 이거 상자 여는 거 진짜.
이거 실장님 같은 파밍병 환자에게 굉장히 취약한 게임이야.
달리기가 없나?
없습니다. 달리.
없어요. 실장님 달리기 없대요.
달리기가 없어?
네.
하긴 이 모바일 인터페이스 생각하면 달리기까지 쓰면 너무 번잡하긴 하겠다. 탈출 비석이 나타났대. 이건 뭐야? 레버 작동 중.
어, 나왔다.
어, 비밀문, 비밀 상자.
이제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어, 이제 없어, 있어, 없어, 없어. <laughs> 빨리. 이렇게 해서 탈출하면은 내가 방금 파밍해낸 것들을 다 갖고 오는 거고, 죽으면 다 날아가는 거야. 새로운 장비를 지원해 주겠네. 던전에서 사망의 모든 걸 잃더라도 후원 장비를 받아라. 다 죽고 나오면은 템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때 이제 후원 장비 받아가지고 착용하고 나가라는 거지. 가져나갈 걸 정할 수가 있는 것 같아. 전투 식량을 쓰면은 피 회복하는 거야. 이건 끼고 원하는 스킬을 골라서 갖고 나갈 수 있는 거지. 이 스킬들 중에.
도감? 어, 능력치가 소, 어, 어, 잠깐만.
무료 컬렉션이네.
기간제 도감이고 이벤트 도감도 있고.
돈 안 드는 컬렉션은 재미 요소니까.
컬렉션이 있어야 내가 이 안에서 뭔가 파밍할 만한 스탯이 안 붙은 어떤 잡재료들도 파밍을 할 만한 의미가 있는 거니까. 파밍까지 용병도 쓸 수 있다 그랬거든. 혼자 한 게 아니라 친구들이랑 같이 할 거 아니면은 용병 데리고 들어가서 파티 플레이 하라는 거지.
아, 지하처럼?
영입 효과. 영입 효과? 아니 친구 데리고 있으면 이런 스탯들도 올라가나 본데? 자, 다시 들어가 봅시다. 자, 이번에 석궁 들고 왔는데
어? 어, 몹이구나.
아이
아, 왜 이렇게 느려?
미치겠네.
이거 우리 화살 아니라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근거리 전사하면 열 대 때리겠다.
심지어 방금 미스 났어요.
아니 이거 쓰라는 무기야 말라는 무기야.
피브이피에서 이런 거 들고 오는 거 맞아요?
아니 석궁 너무 쓰레기인데? 무기 changing을 어떻게 하는 거지? 이 번 누르면 되나? 아 됐다. 이 번, 이 번.
어, 죽였어요. 롱즈가 캐리지를 죽였어요. 실장님, 롱즈를 조심해야 돼요.
이게 문 여는데도 한참 걸려가지고.
어, 롱즈 또 죽였어, 실장님. 다크섬이 롱즈 죽였어.
뭐야?
<laughs> 바로 들어가서 사람 찾아봅시다. 어?
장비 점수가 높아.
더 높은 데 가야 되나 봐요. 고블린 동굴보다.
아, 더 높은 데도 가려면 갈 수 있구나. 이건 보스 토벌전이네. 모두도 여러 개가 있나 보다. 가운데 보스가 있나 봐. 자기 장비 레벨에 따라서 입장 가능한 곳이 따로 있는 것 같고. 우리 장비를 빼야 될 것 같아. <laughs> 자, 이번엔 파밍 없이 빠르게 사람만 잡으러 가겠습니다. 사람, 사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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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사람이다, 사람이다.
아, 네, 사람이다.
아, 뒤에 몬스터도 있어.
오!
안 돼! 잠깐! 투명 물약, 투명 물약.
볼 수도 있어.
투명 물약. 은신효과, 은신효과.
몬스터들아, 제쳐!
헤드샷!
와, 잡았다!
<laughs>
대박! 어, 아까 시체 루팅 안 돼요?
시체 루팅?
네.
아, 이건가? 아, 전리품.
얘가 지금 들고 있던 거 다 뺏어가시는 거지?
아, 요거 가진 게 별로 없으시네. <laughs> 화면에 발자국 뭐지? 이 근처에 몬스터의 위치를 내가 파악하는 거구나. 어, 사람인가? 사람인데?
네, 뒤치기 오. 어, 저 사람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네, 아니네.
아,
토끼인가?
아하, 참.
와우.
아, 그렇게 게임 하셔서 되겠습니까?
아, 학살자다.
아, 뭘 많이 가지고 계시네.
아니, 이거 원거리가 사기인데요?
어? 야, 원거리 그 방금 공속 봤잖아. <laughs> 붙으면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내가 잘한 거라는 생각은 왜 못하는 거지? 어?
아예, 실장님 잘하셨죠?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다크앤다커 모바일 좀 해보고 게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저는 크래프톤 블루 스튜디오에서 지금 다크앤다커 모바일 개발하고 있는 기획 리드 설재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근데 먼데 게임스컴까지 오셨는데 어떠세요? 지금 시연 여기 하시니까?
게임스컴은 제가 직접 방문해본 건 이번이 처음이고 작년에 저희가 부산에 지스타도 나갔었는데 그때 규모가 일단은 너무나 차이가 나고 많은 분들이 또 와주고 계셔가지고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아, 예.
<laughs>
어때요? 반응들은 좀 어떠신가요?
작년 지스타 갔을 때는 정말 처음으로 공개하는 거였어가지고 긴장을 많이 했다라고 하면은 네. 이번에는 그래도 빌드도 여러 번 갈고 닦은 거여가지고 그때보다는 좀 편안하게 어, 있는 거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번에 오늘도 해보셨지만은 모바일뿐만 아니라 태블릿 피씨에서도 할 수 있는 구글 플레이 게임즈 버전까지 좀 여러 개를 준비했어가지고 오히려 그런 데서 문제가 없기를 좀 바라고 있습니다.
네, 네. 방금 저도 피씨로 해보고 왔는데 확실히 저는 이제 모바일 게임을 모바일로 좀 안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laughs> 피씨로 하는 게 확실히 저는 좀 더 재밌긴 하더라고요.
네.
여기 달리기가 없던데 네. <laughs> 달리기가 없는 이유가 있나요?
어, 일단은 저희가 처음 만들 때부터 네. 조금 더 빠르고 스타일리시한 액션을 요구하시는 피드백들이 분명히 좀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것보다는 저희가 모바일에서도 non-targeting 액션 조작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빨라지면 남도 빨라서 전투를 하기가 쉽지가 않, 않을 수 있거든요. 모바일에서 정교한 조작을 하기가 좀 느릴 수 있겠지만은 정말 때리고 피하고 이런 이제 non-targeting 액션의 맛을 좀 더 살리고자 일단은 기본 달리기는 없는 상태이고, 물론 클래스에 비해서 순간적인 대시라든지 앞으로 좀 다양한 액션들을 좀 더 추가해 나가긴 할 예정입니다. 아직은 이제 초반 구간만 경험해 보셔가지고 몬스터들을 그렇게 많이 경험 못 해보셨을 텐데 나중에는 카메라를 밑으로 내려가지면 캐릭터가 상체를 숙이거든요. 어떤 공격들은 이렇게 숙여서 피하기도 하고 뭐 앉아서 피하기도 하고, 아마 뭐 피씨나 콘솔 게임들 많이 해보신 분들은 뭐 너무나도 당연하게 익숙하게 생각하실 부분들이긴 한데 아직 이러한 정교한 액션이 모바일에서는 그렇게 흔하지는 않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살려가지고 다가가 볼 예정입니다.
스킬을 막 이렇게 난사하기보다는 결국 내 조작 하나하나를 좀 정교하게 해서 한 번 피하고 한 번 때리고 이런 것에 대한 긴장감을 좀 높이는 방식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좀 주고받는 액션의 재미를 좀 더 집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게임 모드를 보면은 보스전 파트가 있던데 보스전은 어떤 개념으로 진행되는 건가요?
아, 아마 보스토벌 모드를 네. 보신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적군이 없고 용병을 데리고 가거나 저희 팀 한 팀만 들어가서 도전하는 피브이이 컨텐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스토벌 말고도 피브이피 컨텐츠 이제 결투장이 준비가 돼 있고 컨텐츠 볼륨들을 다양하게 잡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적당히 플레이를 일정 기간 하다가 시즌제처럼 초기화되는 방식인가요?
네, 지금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아직 시즌에 대한 뭐 주기에 대해서는 좀 더 검토 중이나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한 판 한 판씩 이제 세션제로 돌아가는 이제 게임이지만 요걸 시즌 내에서는 계속 어떤 파밍과 이제 성장을 해야 되고, 요게 이제 시즌이 끝날 때는 일부는 이제 초기화가 되고 일부는 시즌에서 열심히 했던 것을 가치를 좀 보존해주면서 다음 시즌을 조금 좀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게 크게 시즌 단위로 운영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컬렉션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네, 도감이요.
도감 시스템이라는 게 원래는 약간 반복 파밍하는 어떤 목적성으로도 작동을 하고 나쁘지 않잖아요.
네네. 네네.
기본적으로 게임을 반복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나쁘지 않게 작용을 하는데 이게 국내 한정에서는 좀 나쁜 이미지로 받아들일 수도 있는 파트가 분명히 있다 보니까
아. 저희가 처음 이제 기획할 때도 분명히 이제 그럴 것이다. 그거에 대한 조금 안 좋은 인식도 있는 거는 사실이기는 하니까. 근데 너무 강하게 이거를 어떤 유료화와 엮는다거나 하게 되면 분명히 부정동향이 클 것이라고 생각하고, 단순히 결제 게임이 아니고 조금 더 길게끔 호흡을 가지고 재밌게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성장뿐만이 아니라 이런 도감 시스템을 이용해서 조금 더 이제 반복 플레이를 하는 게 좀 유의미하게 만들고, 그리고 이게 대부분은 이제 시즌 초기화가 되면서 영구히 누적되지 않아서 어쨌든 그 가치를 적정히 좀 유지를 하는 그렇게 밸런싱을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니 결국 게임 자체가 결국 던전에 들어가서 내가 뭔가를 파밍해서 다시 돌아오는 것 자체가 목적인데 파밍할 목적이 사라지면은 게임을 반복 플레이할 것들이 좀 약해지니까 그게 이제 또 효과가 전혀 없으면은 의미가 없으니까 살짝 살짝 스탯들이 있지만 과금 요소랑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는 아니신 거죠?
맞습니다. 네, 뭐 나중, 네, 맞습니다.
네, 아니신 거죠? 네.
참 이런 인터뷰는 <laughs> 말 조심하긴 해야 되지만은 거의 확실하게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떤 이런 도감 시스템이 어떤 유료화나 이런 걸로 직접적으로 이제 연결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지속 플레이 하실 만한 이제 좀 동기를 저희가 재밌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도감 시스템을 지금 저희가 얼마 전에 이 차 글로벌 베타 테스트를 했을 때도 도감 시스템에 대해서 해외 팬들이 어떻게 좀 받아들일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도 걱정이 많았던 것도 사실인데, 실제로 저희가 도감이 어떤 밸런스적인 거나 이런 거에 미치는 영향을 아주 그렇게 크게 가져가고 있지는 않게 좀 잡아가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우려했던 것보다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주시고 플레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버전은 아시아 쪽에서 조금 더 많이 잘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네.
지금 다크앤다커 같은 장르는 사실 아시아도 아시아인데 서구권에서 인기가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타르코프류가. 근데 이제 이게 모바일로 나오잖아요.
네네.
그런 부분에서 서구 유저들이 어떻게 좀 접근을 쉽게 할 수 있을지.
네. 그런 부분들을 좀 더 확인하고 가다듬기 위해서 이번에 게임스컴을 나왔다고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런 장르적인 자체에서는 한국 그리고 일본 쪽에서 좀 많이 강세를 띠고 있긴 하지만은 저희가 어떤 세계관이라는 게 이제 중세를 가져가려고 하다 보니까 잘 살려서 서구권 유저들에게도 내러티브나 이런 쪽들도 잘 어필해가지고 다가갈 수 있게, 저희가 이제 배틀그라운드 사례로 피씨가 모바일로 어떻게 잘 이제 넘어왔느냐에 대한 노하우를 이 장르에서도 살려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어려운 길이지만은 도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출시는 이제 얼마 안 남은 건가요?
네, 공개적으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게임스컴 할 때 사전 예약이 오픈이 됐고 올해 하반기에 소프트 런칭과 글로벌 런칭을 다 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곧 출시를 앞두고 있으시니까 유저분들에게 어떤 부분을 좀 기대해 줬으면 좋겠다, 뭐 어떻게 하고 있다 이런 거 한마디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로 봐도 extraction이라는 장르가 그렇게 네. 대중화가 아직 됐다라고는 좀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가뜩이나 모바일에서는 더욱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좀 개척해간다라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분명히 좀 어려운 장르긴 하지만은 도전을 하고 있고, 한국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팬들 만나러 가기 위해서 마지막 그 담금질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예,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고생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laughs> 굿즈 증정식.
아, 네네. 저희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약소하지만 <laughs> 네, 저희 굿즈 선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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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게임스컴을 갔는데 크래프톤 부스가 특히나 이제 현장 반응이 상당히 좋았고, 근데 현장 반응이 좋았던 데에는 게임 자체의 이유도 있겠지만 지금 여기 깔려있는 굿즈? 굿즈가 현장에서 이제 특히나 인기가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그때 받을 때는 몰랐는데 종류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많거든요. 특히 이제 다크앤다커 모자 있잖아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없어?
네, 가져오기 힘들어가지고 그거는 이제 현장에서 다크앤다커 모자를 쓰고 다니는 관객들이 워낙 많았어서 그 자료 화면으로 <laughs> 대신하겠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게임스컴 현장에서 쓰고 다녔던, 구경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인조이 굿즈 같은데 처음에 들어가면은 자기 커스터마이징 캐릭터 제작하는 거, 그것부터 시작을 할 텐데 그 제작이 끝나면은 이렇게 사원증을 뽑아서 줘요. 근데 저는 이제 시간 관계상 제 캐릭터를 대충 만들었는데 이름을 써놨는데 이름을 또 이렇게 이마에다가 <laughs> 이렇게 해놔가지고, 무슨 사람 죄수도 아니고 <laughs> 이마에다가 이마에다가 메모리캡 이렇게 써놔가지고 좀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사원증으로 만들어서 바로 현장에서 주는 걸로 일단 시작을 합니다. 시연을 다 플레이하고 나면은 나가는 길에 꾸러미를 받을 수 있죠. 요 가방 자체도 애기들이 많이 메고 댕기더라고. 이렇게 투명해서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볼게요.
이건 스트레스 볼.
쪼물쪼물쪼물하고 만지라고 있는 것 같은데 저 같은 사람한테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요게 꽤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그때 들었거든요. 이거 만드는 업체가 되게 유명한 다이어리 업체라고 들었는데 이게 퀄리티가 상당히 좋다라고 들었어요. 종이 재질이긴 한데 종인가? 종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다이어리인데 인조이라고 음각. 마우스패드. 아?
얼굴에다 한 번만 대주세요.
싫은데요. 싫은데.
진짜 한 번만, 진짜 제발.
고양이, 부채, 텀블러? 텀블러라기보다는 그냥 물병, 웰컴 레터 이렇게 고양이 키링, 인조이 볼펜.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셔츠. 일코하기 편하게 뒤쪽에 이제 까 조그맣게 인조이. 네, 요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워터 보틀, 부채, 티셔츠 요 세 개는 디스코드 이벤트, 나머지 물건들만 부스 참여를 하시면은 다 얻을 수 있는. 요거는 미디어 행사라고 해서 기자들 대상으로 발표회 같은 걸 진행을 했었고, 그 발표회에 참가한 기자들 대상으로 나눠준 굿즈입니다. 마우스!
이게 대박이죠.
이게 인기가 상당히 많았어요. 투명 마우스 세트인데 이거는 여행 같은 거 갈 때 안에 뭐 치약이라든가 면도기 같은 거 집어넣을 때 꽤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에 투명 마우스,
엄청 실물 예뻐요.
그리고 클릭감이 무소음이에요.
사람 많은 데서 써도 좀 부담 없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요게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거는 보조 배터리, 휴대용 무선 보조 배터리네요. 리치몬드 쪽에서 나온 것 같고, 요 링은 아이폰 아닌 분들이 붙이라고 있는 이제 맥세이프 링이고요. 요게 이제 맥세이프 스타일의 오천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입니다. 되게 얇죠? 그리고 뒤에는 배틀그라운드 투구. 이게 사실 들고만 올 수 있으면은 이거 꽤 괜찮거든요. 선술집 형태의 맥주잔인데 보냉이 되는 두께라서 상당히 묵직합니다. 그래서 저도 부피가 큰데도 불구하고 하나 챙겨가지고 집에다 갖다 놨어요. 요게 미디어 행사 간 분들에게 나눠준 굿즈예요.
아이고, 배틀그라운드는 부스에서 총 쏘는 체험하고 나서 받아가는 굿즈들이 주로 있는데 거기 너무 인기가 많아서 물량이 부족해서 이제 저희가 거기 거를 더 빼오지는 못했고 모자만.
음. 네. 네. 배그 모자 색깔이 두 가지네요. 저는 앞에 이렇게 각이 살아있는 모자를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각이 딱 살아있는 스타일이라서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보급상자 부채. 여기가 고리가 분리되게 돼 있어. 그래서 어디 걸어 놓을 수는 있게.
이거는 횃불, 다크앤다커 횃불 오고 스켈레톤 전사.
근데 저희는 이제 키링을 잘 안 쓰는데 굿즈 만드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의외로 키링이 가장 인기가 많대요. 우리가 나이대가 안 맞아서 그런가?
저희라고 하지 마, 참 많이 써요.
그리고 망토인데 뭐 주 목적은 원래 무릎 담요겠죠? 모자로 이렇게 후드처럼 쓸 수 있고, 마법사 메이지 후드. 이게 나한테는 좀 작을 수는 있는데 <laughs>
모자도 써야죠.
모자를 쓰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되게 이게 깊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눈 가리는 스타일로. 이거는 현장에서 모자랑 같이 풀세트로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거 자체로 이제 홍보가 되는. 이건 뭔가요? 마지막으로 다크앤
그거는 행사장에서 뭐 어디서 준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저희한테 챙겨주신 건데 이게 뭐 정체를 잘 모르겠네.
음. 보드게임도 나왔어? 다크앤다커 모바일? 몬스터 게임 말 다 뜯어가지고 말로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던전판인가 보다.
아, 이 다크앤다커가 탈출하는 거다 보니까 약간 비슷한 컨셉으로 만든 건가 보네.
음. 어. 그치. 이게 던전을 요걸로 만들고 또 몬스터 게임 말을 배치하고 여기서 탈출하는 컨셉으로 무슨 보드게임을 할 수 있게끔. 아무튼 저희가 못 가져온 것까지 생각하면은 굿즈가 어마어마하죠? 가짓수가? 아무튼 이번에 크래프톤이 게임스컴을 정말 많이 신경 썼다라는 거는 이 굿즈 만든 가짓수라든가 이것만 봐도 사실 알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받으신 분들은 만족감이 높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